이 정도 재산이 있으면 기초연금 못 받습니다. 50대에 미리 준비하셔서 기초연금 100% 받아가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지난번에 기초연금이 무엇인지, 단독가구와 부부가구 소득인정금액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금융재산과 금융재산을 줄이는 방법을 추가로 알려드리려고 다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기초연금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기초연금은 이제 65세 이상이신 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데요. 만약 50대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감면 없이 기초연금 100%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융자산이 많아질수록 공제 효과가 적어져가지고 기초연금을 못 받으시는 분들이 계셨을 텐데요. 그럼 도대체 금융재산이 얼마여야 기초연금을 못 받는 건지 한번 알아봤어요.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계좌에 단독 가구는 최대 2억 5천만 원, 부부 가구는 3억 9천만 원을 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100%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결국은 뭐냐라고 모르신다면 가장 먼저 하실 것은 소득 인정금액, 즉 이제 금융재산을 줄이시는 거예요. 금융재산으로 선정되는 것이 무엇인가 알아봤더니 크게 이제 7가지인데 정리해보자면 이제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개인연금, 국민연금, 이제 보험인데요. 기초연금을 이제 산정을 위해서 금융재산 조사를 위한 이제 조회 범위 및 산정 기준을 다음과 같이 반영이 되는데요. 첫째로 보통예금, 저축예금, 자유저축예금 등 이제 요구불 예금이고요. 두 번째로는 정기예금, 정기적금, 정기저축 등 저축성예금. 세 번째로는 주식, 수익증권, 출자금, 출자지분. 네 번째로는요, 채권, 어음, 수표, 채무증서, 신주인수권 증서. 이제 다섯 번째, 연금저축. 여섯 번째, 보험증권. 마지막으로 연금보험이 있어요. 이렇게 7가지를 전체 다 합해서 단독 가구는 최대 2억 5천만 원까지, 부부 가구는 3억 9천만 원을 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기초연금을 이제 받을 때 돼서야 이제 준비를 하시다가 탈락이 되신다는 거예요. 65세가 이제 넘으신 상황에서 이제 받으시려고 이제 준비하신다면 이미 재산이 많이 잡혀 있으신 분들은 받고 싶어도 못 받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복지로 사이트에서 소득 인정 금액을 조회해 보시고 어떤 항목을 줄일 수 있는지 미리미리 계산을 좀 해보세요. 다른 소득과 재산이 없다면 시가표준 금액, 단독 가구는 6억 이하, 부부 가구는 10억 미만이면은 수급자가 되실 수 있거든요. 그 외에 몇 가지 줄이는 방법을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째로는 소득으로 잡히는 무료 임차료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만약에 시가표준액 6억 이상 되는 자녀 집에 살고 계시면요, 소득이 없어도 소득으로 잡히게 됩니다.
자녀의 집값이 6억 이상이면 이제 월에 39만 원의 소득이 있다는 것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집이 비싸면 비쌀수록 소득이 높이 잡히게 되기 때문에 수급 대상자가 되어도 이제 기초연금을 100% 다 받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이것도 미리 알고 자녀와 같이 사실지 아니면 따로 사실지 미리미리 결정해 두시면 좋겠죠? 두 번째로는요, 국민연금을 조절하는 거예요. 국민연금을 부부가 각각 따로 많이 받으면 좋은데, 내가 낸 금액 이상으로 못 받게 되면은 그만큼 억울한 게 없잖아요. 또한 이제 부부 중 한 명이 사망하게 되면 국민연금은 둘 중에 한 명분만 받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을 그냥 한쪽으로 몰아서 넣는다든가 해서 미리미리 조정을 해두시는 게 나중에 기초연금을 받으실 때 유리하실 수 있어요. 네 번째로는요, 주택연금에 가입하시는 거예요. 자녀와 이제 따로 사시면서 주택연금을 받으시면서 65세 이제 기초연금 신청할 때까지 주택연금으로 받는 이제 금액이 부채로 잡히는데요. 이 부채가 공제가 되거든요. 이 부채 금액에 따라서 소득 인정 금액이 많은 부분을 감면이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번째로는요, 모임 통장은 되도록이면 개인 통장을 만들지 마세요. 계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금융재산 기준액을 보시면 보통예금이 들어가잖아요. 내 개인 명의로 갯돈을 받으시게 되면 보통예금 잔금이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금융재산으로 잡히게 돼요. 모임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총무가 되시더라도 개인 통장을 사용하시는 것보단 비영리 단체의 통장으로 만들던지 아니면 다른 분 명의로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증여를 계획하고 계신다면은 미리미리 하시는 것이 좋아요. 증여가 10년 텀으로 5천만 원까지 세금 공제가 있기 때문에 혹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에게 미리미리 증여를 해주신다면 금융재산을 줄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어요. 추가로 이제 소득 인정 금액이 높아지면 건보료도 내야 되는 거 아시죠? 이 건보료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높아지면 높아졌지 낮아지진 않을 거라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려고 분 돈이 나중에 오히려 세금만 더 많이 내는 상황이 올 수 있어서 미리미리 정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자 여러분의 보양 행복바라기 리아였습니다. 안녕.